고요했던 연못 위로 돌멩이 하나가 떨어집니다. 순식간에 퍼져나가는 파문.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때로는 수많은 정보와 선택의 기로들이 우리를 흔들어 놓죠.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길을 잃기도 합니다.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중심을 잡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약 사백 년 전 십칠 세기 명나라의 문인 홍자성이 쓴 한 권의 책, 채근담에서 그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채근담은 나물 뿌리를 심는 것처럼 소박하고 근본적인 진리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삶의 지혜가 담겨 있죠. 지금부터 채근담이 들려주는 이야기, 그 첫 번째 지혜인 겸손과 인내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채근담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겸손해야 한다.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막상 그 자리에 오르면 지키기 어려운 덕목입니다. 우리는 흔히 성공하면 모든 것이 영원할 거라 믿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권력과 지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역사는 수많은 흥망성쇠를 보여주죠. 오늘 찬란했던 왕조가 내일이면 무너지고 영원할 것 같던 권력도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채근담은 우리에게 성공의 정점에 있을 때 더욱 자신을 낮추라고 조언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함이 아닙니다. 자신을 높이 세우는 순간 그 아래로 떨어질 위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높이 솟은 나무일수록 바람에 더 크게 흔들리는 것처럼 성공에 도취된 사람은 작은 실패에도 쉽게 무너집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데서 오는 단단함입니다. 자신을 낮추면 잃을 것이 없다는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고 타인의 지혜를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넓어집니다. 모두가 존경했던 세종대왕을 떠올려 보세요. 그는 왕의 권위를 내세우기보다 신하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백성을 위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의 겸손은 조선의 번영을 이끄는 가장 큰 힘이 되었죠. 겸손은 타인의 존경을 부르는 동시에 스스로의 내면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지혜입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곳에 있을수록 인내해야 한다. 삶은 늘 성공으로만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실패와 좌절, 그리고 끝없는 기다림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흔히 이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초조해하며 조급해합니다. 하지만 채근담은 이 시간을 인내라는 이름으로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낮은 곳에 머무는 시간은 단순한 고통의 시간이 아닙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어둠과 추위를 견디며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이 시간은 우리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밑거름이 됩니다. 중요한 건 실패 자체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 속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일어설 것인가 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예를 들어 발명왕 에디슨은 전구를 만들기 위해 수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왜 그렇게 많은 실패를 하느냐고 물었죠. 그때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입니다. 에디슨의 말처럼 인내는 단순히 고통을 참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좌절 속에서 희망을 찾고 실패 속에서 교훈을 얻어내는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바닥에 있을 때 인내하면 우리는 오만과 조급함을 버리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땅속 깊이 뿌리내린 나무만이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고 우뚝 서 있을 수 있듯이 인내는 우리 삶의 가장 든든한 뿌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채근담을 통해 삶의 두 가지 중요한 지혜, 겸손과 인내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성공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겸손으로 자신을 낮추고 실패의 파도에 무너지지 않도록 인내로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것. 이 두 가지 덕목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든 흔들리지 않고 삶의 중심을 잡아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물론 이 지혜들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혹시 교만에 빠져 있지 않은가? 나는 지금의 어려움을 인내하며 이겨내고 있는가? 채근담은 우리에게 화려한 성공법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삶의 근본적인 원리를 소박하게 일깨워주죠. 삶의 파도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뿌리가 바로 겸손과 인내임을 기억하세요. 이 두 가지 덕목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단단하고 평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채근담이 들려주는 또 다른 삶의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